자, 성공한 나, 그를 의심하는 나를 부숴라. 성공한 나를 만나는 나를 의심하는 나를 부수라는 거야. 자, 매트릭스, 자궁이라는 라틴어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우주라는 자궁 안에서 양자 얽힘 그리고 투자 마인드 관계, 이게 뭐냐? 뭐 좀 약간 복잡한 양자 얽힘에 대한 얘기는 예전에도 한번 다뤘던 거니까 좀 쉽게 건너뛰고, 뭐냐면 원래 이 양자 역학이라는 건 뭐냐면 관측하는 순간 정해진다는 거예요. 이제 슈뢰딩거의 고양이 뭐 이런 거 있죠. 뭐냐면 우리가 매일 먹는 마음이 바로 관측이야. 내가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건 계속 관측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미래는 다양한 형태로 중첩되어 있어요. 내가 그렇게 아 내가 리플 XRP 이렇게 10,000개 봉인해놓고 열심히 있고 5년 뒤 10년 뒤에 그냥 그것만 갖고 있어도 그래도 내 인생이 좀 괜찮겠다. 나 노후가 될 거야. 라는 마음을 먹어요. 그 미래는 이미 딱 생긴 거예요. 성공한 나. 왜냐면 리플 XRP는 성공할 거니까. 근데 어느 날은 가격이 빠졌어. 아, 불안해. 더 빠지는 거 아니야? 봉인한 거 일단 빼서 700원 갈 수도 있으니까 팔아야지. 그래서 다시 줍자. 아, 아니야. 모르겠어. 여러분들의 미래가 또 탄생한 거예요. 관측을 또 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관측해서 어떻게? 미래의 XRP 저기 100달러 저 위에 가 있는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때 내 손에 XRP가 없는 미래가 만들어진 거야. 그게 여러분들 관측을 하는 거야. 수많은 우리의 미래는 다 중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첩 상태라는 건 몇 년 뒤에 투자로 성공한 내 모습과 실패한 내 모습이 다 중첩 상태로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상상하고 끌어당기냐에 따라, 여러분 끌어당기는 건 뭐냐면 진짜 이게 뭐 사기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성공한 내 마음 먹는 거 있잖아요. 어떻게 될 거다 이거를 의심하지 않는 거야. 그게 끌어당김이에요. 의심하지 않는 거. 계속해서 그 파동을 키워나가는 게 여러분들 끌어당김이에요. 아 이렇게 했다가 될 것 같아. 아 아니야. 나 성공 못하면 어떡하지? 아 사업해야지. 아 사업 근데 했는데 실패하면 어떡하지? 막상 창업했어. 아 다음 달 망하면 어떡하지? 계속 이래. 그럼 망해요. 왜냐면 그 파동이 키워나가야 되는데 의심하잖아. 성공한 미래 또는 실패한 미래가 펼쳐지는 게 여러분들 이 중첩 상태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만나러 가는 거예요. 성공한 나 만나러 가냐, 실패한 나 만나러 가냐. 그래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 뭐예요? 현재 제가 최고의 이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길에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일단은 코인 투자는 쓰레기 잡코인 이런 거에 애초에 투자를 했다 내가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예요. 세상의 삶의 궤적이 지금 여러분들이 유튜버가 하는 코인을 사고 있다. 내가 유튜버가 홍보하는 코인을 샀다. 여러분들의 삶의 궤적이 여러분들의 투자가 망하는 대로 이끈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쉽지만 삶의 궤적이 준비가 안 된 거야. 투자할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투자를 해서 그렇게 되는 거야. 사기당하는 거? 여러분들의 탐욕을 이용해서 다 사기치잖아요, 사람들이. 사기치는 놈이 나쁜 건 맞지만 사기당하는 나는 삶의 궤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당한 거야. 이미 여러분들이 단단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든데 날 돈을 빨리 벌게 해준다고? 저거 사기지. 이게 당연히 돼요. 근데 그게 안 된다. 아직 궤적이 준비가 안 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하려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투자하다가 고통스럽잖아요. 마이너스. 여러분들 병원에 맨날 누워있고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을 남기고 죽음에 이르러야 되는 시한부 인생. 그거보다 여러분들 불행하지 않잖아요. 투자 마이너스 좋은 코인 이런 버티면 되잖아. 코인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내 주제 그릇보다 더 많이 투자해서 괴롭다. 여러분이 고통을 선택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욕망을 선택했기 때문에 고통이 있는 거잖아요. 욕망 안 했으면 고통도 없잖아요. 그러면 지금 그런 거랑 비교하면 현재 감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평온함이라는 그 초연한 상태, 즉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은 그 상태, 간절하게 바라는 그 집착하는 상태는 평안함과 거리가 멀어요. 여러분들이 아, 코인 올라야 돼. 이 XRP 10월에 올라야 돼. 11월에 올라야 돼. 12월에는 올라야 돼. 1월에 안 오르면 안 되는데 이미 그건 투자해서 이미 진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간절해서 돼야만 하는 상태, 그때 써야 되는 돈을 내가 끌어다 쓴 상태가 된다. 멘탈에서 이기기가 힘들어. 멘탈을 못 버텨요. 계속 유튜브로 여러분들 건강 신경 쓰고 좀 이렇게 해야 되는 시기에 계속 유튜브 쫓아다니면서 막 이 사람이 이 view를 보는구나, 이 사람이 이렇구나, 일본 금리가 어떻고 미국은 또 인플레이션이 어떻고 계속 쫓아다니잖아요. 불안함에 빠져서. 절대 투자 성공하기 어려워. 그래서 내 그릇만큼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공부하고 내 건강 잘 챙기면서 정신건강 잘 챙기고 평온함 속에 있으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위에서 리플 XRP는 여러분들 일 안 해도 알아서 일하고 있어요. 코인 좋은 알트코인들은 알아서 여러분들 그 회사 직원들이나 회사나 금융엘리트가 알아서 키운단 말이에요. 부의 바구니로. 여러분은 가만히 갖고 있기만 하면 되는데 고통 똑같이 줄 때 그 고통은 내가 못 견딜 뿐인 거지. 상대평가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남들 다 고통받을 때 내가 버티면 먹는 게임이라고 투자는. 그래서 운동, 시합, 뭐 공연, 다양한 분야 경제 이런 사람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게 뭐예요? 힘을 빼라, 초연함. 이 초연함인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중들은 우리가 모든 게 아까 제가 건강 얘기도 잠깐 했지만 잠재의식 7세 이전에 확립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아이고, 너 그거 학원 돈 얼마짜리인데 네가 그걸 빼먹냐. 너 그거 돈 얼마짜리인데 너 여태까지 뭐 아이고, 계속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뭐냐면 우린 대부분 어떻게 컸냐. 돈은 무서운 거라고 큰 거예요, 우리가. 돈은 없으면 두려운 거란 낙인이 우리 뇌에 찍혀 있는 거야. 각인, 잠재의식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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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니까. 그래서 돈은 무섭다고 했기 때문에 돈이 안 벌리는 거야. 그래서 이걸 깨야 돼. 돈은 무서운 게 아니라 돈은 완벽한 인플레이션. 정부가 미친 듯이 풀죠. 한국 요새 이제 내년부터 이런 1월 달부터 30만 원씩 또 뿌린다고 하는데, 뭐 지금 지방 쪽 있잖아요. 이런 데는 돈 막 뿌리고 있고요. 돈은 완벽한 인플레이션이야. 왜냐, 막 뿌리, 계속 찍어. 그냥 한국은행 계속 찍잖아요, 그냥. 근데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 시간은 완벽한 디플레이션. 좀 있으면 결국 누구나 다 죽잖아요. 뭐 AI로 대체할 수 있겠지만 우리 정신이 서버에 올라가서 인간은 죽어요. 그러면은 진짜 가치 있는 건 뭐 시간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 돈은 두려운 거라는 잠재의식이 금융엘리트가 우리한테 심은 교육이에요. 그게 정규 교육이에요, 여러분들. 교과서 교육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 교육 다. 여러분들이 믿기 어렵겠지만 세상의 금융 시스템, 교육 시스템 모든 건 금융 엘리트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돈은 두려운 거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가치와 가격을 분리해서 가치가 올라갈 때 가격을 떨구면 여러분이 다 불안해서 코인을 힘들고 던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가치를 끌어올린 걸 알기 때문에 가격을 자기 손으로 빼도 더 사죠. 여기서 갈리는 거야. 투자자랑 대중이랑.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 잠재의식 바꾸기가 매우 어려운데 가장 가능성 높은 방법은 뭐냐면요. 현재 삶에 만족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걸어다닐 수 있는 다리라도 있지. 세상을 보는 눈도 가졌네. 귀도 들리고, 부모님도 아직 계시고. 이런 거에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삶에 만족하는 거. 아, 코인 언제 올리지? 아, 코인 이렇게 나 저거 사고 싶은데. 그러면 져요. 그러면 잠재의식에 따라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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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있는 거죠, 본인이. 시간은 여러분들 디플레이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하고, 코인은 그들이 알아서 일하고 있잖아요. 코인은 알아서 일한다니. 그래서 언제 가는지 그걸 누가 맞춰요. 때 돼서 모두가 떨어져 나갈 때 소수만 선발됐을 때 가겠지. 그래서 큰 슬픔이 없는 지금의 상태에 감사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 잠재의식에서 탈출하는 길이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자, 그래서 리플 XRP보다 여러분들 스텔라 루멘이 그보다 헤데라가 좀 더 수익률이 점점점 높잖아요. 그죠? 왜 그럴까 여러분들? 왜 그래요? 아주 당연해. 산이 높으려면 계곡이 깊기 때문에 그런 거야. 즉 하락률, 난이도가 더 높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은 거예요. 그 이상 그 이하더니 투자는 다 이래요. 수익률이 좋은 애들은 팍팍팍팍 아래로 기어요. 리플 XRP 제가 한 7년 이제 예전 20년도 때부터 7년 지나서 22년도 뭐 이럴 때 5, 6년 지나면 수익률이 제일 좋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제일 난이도가 높았으니까 비트 이더 대비해서 그런 거예요, 원래. 세상 모든 투자의 원리가 바로 이거예요. 계곡이 깊으면 산이 높다. 계곡을 깊게 파는 것이 금융 엘리트가 설치한 함정이고 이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굳건한 자기 신념이 있어야 된다. 내가 투자한 자산에 대한 지식은 여러분들 기본 디폴트 값이고요. 이것은 마치 입장료와 같아요. 여러분들 뭐 어디 갈 때 당연히 입장료 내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투자 아예 못하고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진짜는 뭐냐면 심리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마인드. XRP가 새로운 시대 W가 되는 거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찾았다고 생각하죠. 근데 그 어떤 XRP가 초라한 모습을 보이고 지금 가격으로 해도 모두가 조롱하는 위치에 있더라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야 돼요. 아까 뭐였어요? 제가 XRP가 1.6달러, 1.2달러 갈 때 버틸 수 있겠냐고 했죠. 새로운 시대 W라고 여러분들 찾았다면서요. 그죠? 근데 1.6달러, 1.2달러 가면 왜 의심하는 거야? W가 되는데. W라며. 왜 의심해? 그거는 가치와 가격을 또 같게 생각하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죠. 금융엘리트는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을 때 가격을 눌리는 거를 한다고. 2017년에 아까 여러분들 마이너스 50% 갔다가 10,000% 올랐다고 했죠. 10,000% 올라가려고 가치가 앞으로 올라가려는데 왜 마이너스 50% 빠져요? 조작하는 거잖아요. 원래 코인시장, 주식시장은 다 조작이잖아요. 금융엘리트에 의해서. 그죠? 금융엘리트 형님들은 그렇게 우리에게 여러분들 좋은 미래를 쉽게 선물 안 해줘요. 진짜 모두가 포기하고 싶게끔 진짜, 진짜 끝이라고 여기도록 끝까지 밀어붙이고 그 절체절명 낭떠러지 계곡 바로 코앞에서 우리는 눈을 감고 낭떠러지는 없다라는 것을 믿고 하늘 계단 계곡다리 건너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롯데타워나 뭐 어디 저 높은 이런 타워 가면 아래 막 유리창 깨지는 이런 데는 아래 막 고소공포증 있는데 강화 유리로 되어 있는데 건너가잖아요. 하늘 계곡다리 건너는데 여러분 아래 낭떠러지예요. 근데 외줄이야. 근데 실제로는 그 아래에 다 CG인 거야. 이게 코인 시장이 딱 이래요, 여러분들. 가격 빠지고 막 사람들 막 다 떨어져 죽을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냥 눈을 감고 여러분들이 저기 멀리 보잖아요. 그러면 아, 아래 낭떠러지 아니고 그냥 벽돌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다 CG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을 속이게끔 가치와 가격을 분리시켜가지고 가격으로 계속 겁주는 거야. 세상에 여러분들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 뭐 제이미 다이먼, 뭐 블랙락 회장 다 뛰어나와서 지금 자산 토큰을 한다고 하잖아요. 자산 토큰을 어디 위에다 해요? 다 알트코인 위에다 한다고 제가 한 100번 얘기했잖아요. 그죠? 여러분 직접 찾아보세요. 제 말을 못 믿으면. 그죠? 그럼 절대 흔들리지 않는 말은 누구나 쉽죠. 다 해요. 여러분들 다 투자 마인드 얘기하고 여러분들 다 해요. 그 제가 얘기하잖아요. 유튜버도 뭐 트위터나 뭐든 다 투자 마인드 할 수 있다고. 근데 실제 투자는 안 해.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냐면 유튜버도 그렇지만 저 포함해서 누구나 장기 투자자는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나는 못 돼. 뭐냐면 지난 5, 6년간 제가 했던 말 있죠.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투자. 그게 바로 여러분들 투자 인문학이라는 거야. 말은 여러분들 존버가 쉽죠. 진짜 존버 어려워 근데. 그래서 엑스배치 하랑 도반분들 제가 존경하는 분들이라고 하잖아요. 진짜 여러분들 솔직히 방송하고 경제 분석, 뭐 경제 TV 나오는 대부분의 전문가들 있잖아요. 저는 이제 뭐 좀 아니까 그분들 실제 투자 안 하는 사람도 있고요. 투자 조금 하는 사람도 있고 수익률 마이너스가 대부분이고 수익률 안 좋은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하랑도밤 엑스배치 분들 뭐 지금 구독자 찐팬분들 5년 된 XRP 400원대부터 산 사람 여러분들이 그분들 방송 나오는 분보다 훨씬 실제로는 대단한 거야. 그 방송 나오는 사람들 대부분 그냥 그 껍데기가 많거든요. 왜냐면 자기가 진짜 투자 안 하는 사람, 수익률 마이너스인 사람, 수익 거의 없는 사람, 수익률 진짜 작은 사람 대부분이야. 그러니까 말과 행동은 다른 거야. 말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존버한다 나. 근데 막상 지금 여러분들 XRP 3달러에서 지금 1.8달러 오잖아요. 왔으니까 여러분들 존버 흔들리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말과 행동은 다른 거야. 누구나 존버한다고 말하지만 진짜 행동은 어려워 원래. 그래서 XRP가 여러분들 1.6달러 간다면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냐. 심지어 1.2달러 가면 여러분 버틸 거냐. 전 당연히 버티죠. 근데 여러분들 스스로 물어보세요. 내가 버틸 거냐. 나는 미래의 W라고 진짜 알아봤다면 여러분들이 버틸 거고 기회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은 지금 말로는 W라고 하지만 막상 1.6달러, 1.2달러 가면 곡소리 나면서 아 이거 어떡하나요 선장님, 아니면 저기 어슴새벽 이놈아 네가 왜 그걸 못 맞춰갖고 이게 이렇게 될지 너 말 들었다가 내가 희망회로 희망 고문에 당했다, 내 탓이다. 지금은 이제 그런 사람들 천지거든요. 희망 고문이다, 막 하랑도반분들 중에도 희망 고문이다, 괴롭다. 왜 본인이 선택을 하고 왜 괴로워? 그 얼른 팔고 나가야지. 미래 W라며. W인데 가격이 싸면 사야 될 거 아니야. 제가 다 얘기해 줬는데 가격이 미래 W인데 싸면 안 사고 싸게 오면 왜 빠지냐. 그죠? 그럼 올라가면 또 사고. 그게 뭐예요? 침팬지 되는 거야. 그래서 성공한 미래에 나는 이미 존재해요, 여러분들. 저는 어슴새벽은 이미 XRP 뭐 이런 IOC 몰빵을 했잖아요. 저는 이미 미래에 더 지금보다 성공한 저는 존재한다고 확신해요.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은 이제 하랑도분들이나 찐팬분들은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아닌 분들은 어떠냐? 그분들도 성공한 미래에 본인은 존재해요. 다만 성공한 자신, 그가 되는 것을 의심하는 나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본인은 다 있어요. 근데 그걸 의심하는 내가 더 자주 생각하기 때문에 더 많은 관측을 해서 성공하지 못한 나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에요. 투자는. 방향만 잘 봤다면. 방향만 잘 봤으면 거기서 많은 사람들을 떨구려고 하는 게 금융엘리트가 하는 그 함정이잖아요. 그 함정 중에 또 뭐 있어요? 첫 번째 함정. 유튜버들한테 쓰레기 코인 홍보하게 시켜. 유튜버들 막 자기 코인 찍는 이런 사람들 뭐 저기 해. 그런 사람들한테 다 털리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뭐야? 좋은 코인 투자한 사람들. 걔네는 털어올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들. 그거 어떻게 털어요, 여러분들? 가격으로 터는 거예요, 늘. 늘 그래요. 그걸 여러분들이 견뎌내냐 못해내냐, 사실 그 차이에서 모든 게 갈린다. 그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드리면서 뭐 채팅을 좀 보면서 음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